안녕하십니까? 소은보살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며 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다 고 하셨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의 삶 또한 작은 희망과 꿈에서 시작되어 큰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마주하는 모든 순간들이 소중한 배움의 기회이며 어려움조차도 우리를 성장시키는 귀한 양분이 됩니다. 점점 무거워지는 삶의 무게 속에서 작은 숨 돌릴 틈조차 찾기 어려운 분들이 계십니다. 요즘처럼 모든 게 버겁게 느껴지는 날들 속에서도 묵묵히 하루를 견뎌내고 계신 여러분을 생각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 여러분께 오늘도 특별한 인연으로 다가갈 1182회차 로또 당첨 번호를 소개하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간절히 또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에 한 몸 다 바쳐 삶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전 댓글에 간절히 바라는 소원과 염원을 보며 저 또한 여러분들께 날마다 기도드리며 여러분들의 앞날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댓글에 소원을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댓글에 생년월일을 기재해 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사주를 봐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으며 매월 여러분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 기운을 이어받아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15개의 특별한 숫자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날은 7월 26일 대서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대서는 24절기 중 12번째로 1년 중 가장 무더운 시기를 의미하며 태양의 기운이 가장 강력한 때입니다. 대서는 단순히 더위의 절정이 아니라 풍수학적으로는 화의 기운이 극대화되어 모든 생명력이 왕성해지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이때는 양기가 절정에 달하여 새로운 기회와 변화의 에너지가 충만한 시점입니다. 사주학적으로도 화의 기운이 강해 사업운과 재물운이 상승하는 길한 시기로 여겨집니다. 을사년은 목과 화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해로 로또 구매 시 화와 목과 관련된 시간대인 오전 11시, 오후 1시 5시, 오후 1시 3시 미시 시간대에 주목해 볼 만합니다. 이러한 대서의 뜨거운 기운은 마치 용광로에서 쇠를 단련하듯 우리의 운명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시기입니다. 풍수에서는 남쪽 방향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때로 재물과 명예운이 상승하는 길한 방위로 해석됩니다. 이 절기는 단순히 날씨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농사에서는 햇볕이 강할수록 풍작의 징조로 여겨지며 사주적으로도 강인한 의지력과 추진력을 불러오는 시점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상서로운 기운을 담아 정성껏 선택한 번호들이 여러분 모두에게 크나큰 행운과 축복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이제 대서의 생명력과 뜨거운 기운이 품은 강력한 에너지를 담은 추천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번호는 대서의 이러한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숫자들로 여러분의 재물운과 귀인운을 끌어올릴 특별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대서의 기운을 가득 담은 행운의 숫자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오늘 주의하셔야 할 것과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은 대서의 절기는 풍수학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시기에 강렬한 화기운은 오행 중에서도 가장 역동적이며 창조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특히 남방의 주작이 활발히 움직이는 시기로 명예와 성공 그리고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길한 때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살펴보면 대서 시기에 태어난 분들은 타고난 리더십과 강인한 의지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 시기에 기운을 받은 숫자들 또한 그러한 특성을 담고 있습니다. 을사년의 목화상생의 기운이 더해져 더욱 강력한 생명력과 발전의 에너지를 품게 됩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물이 흐르면 썩지 않는다 는 말이 있듯이 대서의 뜨거운 기운도 끊임없이 순환하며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태양이 모든 생명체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듯 이 시기의 숫자들도 여러분의 삶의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갑진년에서 을사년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시점으로 목의 기운이 화의 기운을 도와 더욱 강력한 상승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풍수에서 말하는 목화통명의 길한 기운으로 지혜와 재물이 함께 상승하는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과 정성어린 기도가 하늘에 닿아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와 함께 큰 행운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각자의 처지와 상황은 다르지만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서의 기운은 또한 정화와 재생의 의미도 지닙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서 모든 불순물이 제거되고 순수한 본질만 남게 되듯 여러분의 삶에서도 어려움과 시련이 씻겨나가고 새로운 희망과 기회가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1182회차 로또 번호들은 그러한 정화와 재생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각 숫자마다 고유한 의미와 기운을 지니고 있으며 여러분의 생년월일과 현재 운세에 따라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원과 염원을 들려주시면 매일 새벽 기도 시간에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부르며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또한 생년월일을 함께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는 매월 추첨을 통해 상세한 사주 해석과 조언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처님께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고 하신 것처럼 작은 희망에서 시작된 꿈이 큰 결실을 맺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대서의 뜨거운 기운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주고 모든 어려움이 해결되며 행복과 풍요가 가득한 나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깃든 이번 주 행운의 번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수는 27번입니다.
27번은 동양철학에서 3399의 완전한 조화를 상징하는 매우 길한 숫자입니다. 대서의 뜨거운 화기와 토의 안정된 기운이 결합된 이 수는 풍수학적으로 대길수로 여겨집니다. 사주적으로 정재운과 편재운을 모두 활성화시키는 강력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다양한 경로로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줍니다. 특히 여름철의 왕성한 생명력과 함께 지속적인 번영을 가져다주는 매우 특별한 숫자입니다. 두 번째 추천수는 13번입니다. 13번은 변화와 혁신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변화무쌍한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숫자는 목화통명의 기운을 담고 있어 새로운 기회와 돌파구를 제시해줍니다. 사주학에서는 관성과 인수의 기운이 결합된 형태로 지혜와 재물이 함께 상승하는 길한 조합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정신적 성장과 물질적 풍요를 동시에 가져다주는 균형 잡힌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수는 19번입니다. 19번은 태양의 완전한 에너지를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절정기운과 가장 잘 어울리는 번호입니다. 이 수는 화토상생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약속합니다. 풍수학적으로는 남방 주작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숫자로 명예와 성공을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귀인운과 사업에서의 성공운이 크게 향상되는 매우 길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수는 한 번입니다. 한 번은 만물의 시작과 절대적인 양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대서의 강력한 화기와 결합되어 무한한 가능성과 창조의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사주적으로는 건괘의 순수한 양기를 나타내며 리더십과 개척정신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 숫자는 특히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필요한 용기와 추진력을 제공하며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강인한 의지력을 선사합니다. 다섯 번째 추천수는 20번입니다. 20번은 음양의 완벽한 조화를 나타내는 숫자로 대서의 극양기운 속에서도 균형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수는 풍수에서 말하는 음양조화의 완전한 형태로 안정과 발전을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재성과 인성의 적절한 조화를 이루어 지혜로운 재물 관리와 지속적인 성장을 약속합니다. 특히 가정의 화목과 사회적 성공을 함께 이루어내는 복합적인 행운을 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수는 43번입니다. 43번은 대기만성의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강력한 에너지와 함께 늦은 성공을 약속합니다. 이 수는 토금상생의 기운을 담고 있어 견고한 기반 위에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어냅니다. 풍수학적으로는 서북방의 건괘 기운과 연결되어 부귀영화와 장수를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특히 인내와 끈기를 통해 이루어지는 성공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일곱 번째 추천수는 40번입니다. 40번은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완전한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수는 사주학에서 정관의 기운을 나타내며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풍수적으로는 중궁토의 안정된 기운과 남방화의 역동적 기운이 결합된 형태로 균형 잡힌 발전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기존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는 전환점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수는 34번입니다. 34번은 창조와 혁신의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변화무쌍한 에너지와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이 수는 목화상생의 강력한 기운을 담고 있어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를 끊임없이 창출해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조화롭게 작용하여 창의적인 활동과 예술적 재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특히 젊은 에너지와 혁신적인 사고를 통해 새로운 성공을 이루어내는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아홉 번째 추천수는 7번입니다. 7번은 완전함과 영성을 상징하는 신성한 숫자로 대서의 정화된 기운과 깊은 연결을 갖습니다. 이 수는 부처님의 칠보와 연결되어 정신적 깨달음과 물질적 풍요를 동시에 가져다 줍니다. 풍수학적으로는 서방태음의 기운과 연결되어 수확과 결실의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특히 내면의 지혜가 외적인 성공으로 이어지는 매우 특별한 기운을 담고 있어 진정한 의미의 성취를 약속합니다. 열 번째 추천수는 29번입니다. 29번은 달의 완전한 주기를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태양 기운과 완벽한 음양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수는 사주학에서 편인의 기운을 나타내며 직감과 영감을 통한 성공을 가져다 줍니다. 풍수적으로는 감계의 지혜로운 기운과 연결되어 깊은 통찰력과 현명한 판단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성적 직감과 포용력을 통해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성공을 이루어내는 기운이 강합니다. 11번째 추천수는 15번입니다. 15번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는 중용의 숫자로 대서의 극한 기운 속에서도 안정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수는 토의 기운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 모든 것을 포용하고 조화시키는 특별한 능력을 지닙니다. 사주학적으로는 비견과 겁재의 균형 잡힌 작용으로 협력과 상생을 통한 성공을 약속합니다. 특히 팀워크와 협동을 통해 개인의 한계를 넘어서는 큰 성취를 이루어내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12번째 추천수는 23번입니다. 23번은 젊음과 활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왕성한 생명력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수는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성장과 발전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풍수학적으로는 동방 청룡의 기운과 연결되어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젊은 패기와 도전 정신을 통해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성공을 이루어내는 매우 강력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13번째 추천수는 31번입니다. 31번은 새로운 시작과 독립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강력한 개척정신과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이 수는 사주학에서 정관의 기운을 나타내며 자립과 독립을 통한 성공을 약속합니다. 풍수적으로는 건괘의 순수한 양기와 연결되어 강인한 의지력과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독립적인 성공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14번째 추천수는 9번입니다.
9번은 완성과 성취의 최고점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절정기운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 수는 화의 기운이 극대화된 형태로 모든 가능성을 현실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닙니다. 풍수학적으로는 이계의 밝은 기운과 연결되어 지혜와 통찰력을 극대화시킵니다. 특히 정신적 각성과 영적 성장을 통해 물질적 성공까지 이루어내는 통합적인 완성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15번째 추천수는 38번입니다. 38번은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숫자로 대서의 풍성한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수는 금토상생의 기운을 담고 있어 견고한 기반 위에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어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식신과 재성의 조화로운 작용으로 창의적인 활동을 통한 재물 획득을 약속합니다. 특히 예술적 재능과 사업적 수완을 동시에 발휘하여 다방면에서 성공을 이루어내는 매우 특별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15개 행운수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피해야 할 제외수도 말씀드리기 앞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일체유심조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어려운 현실 앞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과 자비로운 생각을 품으신다면 그 마음의 힘이 곧 현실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고통은 집착에서 오고 해탈은 놓아버림에서 온다 고 하셨듯이 지나친 걱정과 염려는 내려놓으시고 자연의 섭리와 인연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대서의 태양이 온 세상을 고루 비추듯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의 빛이 여러분 모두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시길 발원합니다. 보시는 복을 부르고 자비는 길을 연다 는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시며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부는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눌 때 더욱 풍성해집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히 피하시면 좋을 제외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24번입니다. 24번은 대서의 강력한 화기와 상충하는 기운을 지니고 있어 이번 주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수는 풍수학적으로 화토상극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불안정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여름철 극양기운과 만나면 과도한 열기로 인해 균형이 깨질 수 있으니 이번 주는 선택하지 않으시기를 권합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11번입니다. 11번은 대서의 안정된 기운과 맞지 않는 변동성이 강한 숫자입니다. 이 수는 사주학적으로 편인의 기운이 과도하게 작용하여 현실 감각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절기에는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기이므로 11번은 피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37번입니다. 37번은 대서의 화기와 상극을 이루는 금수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숫자입니다. 이 수는 풍수학적으로 서방태음의 기운과 연결되어 있어 여름철에 왕성한 생명력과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특히 이번 주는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기운이 필요한 시기이므로 소극적인 에너지를 지닌 37번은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이 있기에 매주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를 보며 저 또한 많은 감동과 힘을 얻습니다. 부처님께서 천 개의 촛불에 하나의 촛불로 불을 붙여도 그 촛불의 수명은 줄어들지 않는다 고 하셨듯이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 시간들이 서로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는 소중한 인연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며 함께 걸어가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선인지감처럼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 채널을 통해 만나게 된 우리 모두가 그런 선한 기운을 나누며 서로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 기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댓글을 통해 전해주시는 여러분의 소원과 염원들을 보며 한 분 한 분의 간절한 마음을 느낍니다. 건강을 잃어 힘들어하시는 분들, 경제적 어려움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가족 관계에서 아픔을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매일 새벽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와 관세음보살의 천수천안의 가피력으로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성취되고 병든 이는 건강을 회복하고 가난한 이는 풍요를 얻으며 외로운 이는 따뜻한 인연을 만나고 방황하는 이는 올바른 길을 찾게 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15개의 추천수들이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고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되어 큰 결실을 맺기를 기원합니다. 숫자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되새기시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대서의 뜨거운 기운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잠들어 있던 용기와 희망을 깨워주기를 바랍니다. 마치 태양이 대지를 비춰 만물을 생장시키듯 이번 주는 여러분의 꿈과 목표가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주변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함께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자비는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는 이 마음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가피와 보살님들의 가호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항상 함께하시길 기원하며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극락세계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